모선핵 이제 나왔고요. 과충전 한 발 더 없습니다. 뚫을 수가 있나요? 과충전이 더 없거든요. 자, 지금 입구는 잘 막혔는데, 자, 일단 사도가 지금 두 개가 나와 있어서 입구는 잘 막는 모습인데, 예언자 지금 아직 일 킬도 못한 모습이고요. 아, 입구 뚫었거든요. 이거 여기서 게임이 끝날 수도, 끝나진 않더라도 이게 일꾼 상당히 많이 잡힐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. 본, 본진까지 난입을 한 모습이고요. 자, 추가 저글링까지. 자, 모선핵 마나 지금 아직까지 남았습니다. 조금, 조금 남았습니다. 오십 되려면. 아, 관문 두 개 이거 깨집니다. 하나 남았고요. 일단 과충전 끝나면 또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렇죠. 이거 땡 저글링만으로 밀어버리나요? <coughs> 자, UNCONSCIOUS 선수 이제 일꾼 찍고 있거든요. 자, 지금 역장 뚫리겠죠, 이번에. 그렇죠. 들어갈 수 있죠. 저글링 피해 더 줄 수 있습니다. 자, 일꾼 더 잡히고요. 아, 지금 <clears throat> 총 일꾼 스물한 기 잡았습니다. 일꾼수 지금 열 기, 열 기 이상 차이가 나네요. 지금 계속 잡히고 있죠. 자, 지금 불사조가 지금 뭘 해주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지금 본진 방어만 한다고. 자, 일단 일꾼을 잡아주고 있는 모습. 지금 일꾼 수 차이는 열세 기. 하지만 지금 UNCONSCIOUS 선수가 테크를 안 올렸거든요. 저글링으로 공격을 한다고. 자, 여기 포작초소 여기 안 지어놨네요. 이러면 그렇죠. 예언자가 또 많은 걸 해줄 수가 있죠, 여기서. 자, 일꾼 팔 킬. 자, 놀면 안 돼요, 불사조. 자, 스카 선수 지금 로봇공학시설이 이제 올라가고요. 공명파이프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이거는 아마 올인이 나올 수가 있, 나올 수도 있겠죠.
자, 번식지까지 지금 완성이 된 UNCONSCIOUS 선수. 바퀴 소굴 이미 완성이 됐거든요. 자, 정지장 수호물까지. 아, 네. 트리플까지 가져가는 모습이네요. 아무래도 지금 뭐 사도 올인이나 이런 걸 하면 막힐 확률이 높거든요. 지금은 관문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. 다행히 지금 일꾼 어느 정도 복귀를 한, 복구를 했는데 사십일 개. 그래서 쿼터풀까지 가져간 UNCONSCIOUS 선수. 자, 정지장 수호물 여기 또 걸어주네요. 자, 여기 걸리나요? 여기도 걸리겠죠? 사도. 사도가 과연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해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자, 이러면서 둥지탑까지 올라가는 모습이고요. 자, 지금 사도가 일꾼은 꽤 많이 잡아주겠죠? 이 정도면 그래도. 사 킬. 아니, 사도 이거 잡힌 것도 조금 아플 수가 있거든요. 오 킬. 자, 지금 구 킬, 거의 십 킬 가까이, 십일 킬, 십이 킬. 상당히 많이 잡았죠, 이 정도면. 경기가 지금 로공이 두 개가 돌아가는 모습이고요. 지금 스카 선수가 관문도 늘어나는 모습이죠. 일단 바퀴가 한번 찌르려고 하는데 이거는 뚫기 어렵죠, 이 정도면. 자, 과충전이 있기 때문에 뚫기는 어려운 모습이고요. 자, 불멸자까지 나온 모습입니다. 자, 이 불멸자 잡히는 건 좀 아픕니다. 이런 건 좀 신경 써줘야죠. 불멸자만 딱 잡아주고, 자, 병력수 줄여, 줄여주는 모습이네요. 그냥 소모전이죠, 이걸로 그냥.
자, 이러면서 뮤탈 여덟 기. 하지만 지금 스카 선수 불사조가 세 기, 네 기거든요. 자, 열두 기 불사조 계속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, 둥지탑 봤죠? 이거 확인했죠? 둥지탑 확인했기 때문에 불사조가 계속 지켜주는 모습 같은데, 글쎄요, 지금 멀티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UNCONSCIOUS 선수인데 점막이 안 늘어나고 있거든요, 일단은. 그리고 맹독둥지까지, 그리고 히드라리스크 굴. 둥지탑 지금 뮤탈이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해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자, 일꾼 잡으러 가죠, 이제. 자, 불사조 확인했어요. 불사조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이 뮤탈 다 죽을 수도 있어요. 뮤탈 다 잡히죠, 이 정도면 잘못하면. 그러면서 저글링 돌려주기. 아, 여기서 만날 수도, 만나겠네요. 자, 이 불사조에 지금 뮤탈 다 잡힌 모습이고, 일단. 자, 스카 선수 지금 이걸로 진출하나요? 자, UNCONSCIOUS 선수 뭐 이멀티 막기 힘들면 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. 자, 불, 불멸자가 두 기, 로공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로공이 안 돌아가거든요. 불멸자 더 이상 생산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러면서 불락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힐링이죠, 지금. 아, 네, 소울님 해설 참여 무료 가능? 하실 수 있으면 뭐 같이 해도 되죠, 뭐. 지금 스카 선수가 지금 파수기가 없어가지고 이 맹독충 그대로 다 맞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이 맹독충 확인했겠죠?
자, 불멸자 다시 찍히는 모습이고요. 자, 불멸자 총 네 기, 두 기만 더 나오면 여섯 기가 되겠죠, 불멸자는. 자, 맹독충 지금 맹독 샤워죠, 이거는. <coughs> 한번 봐야겠는데요, 이거는. 글쎄요, 그대로 싸워주면 이거는 아마 저그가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. 자, 불사조 다 잡혔습니다, 일단. 자, 역장. 역장 들어가도 맹독충이 머리 위에서 떨어지죠, 이거. 자, 추적자 지금 다 잡힙니다. 아, 불멸자 체력 다 까졌고요. 이거 막을 수가 있나요? 막기 힘들어 보이죠? 자, 저글링 더 뒤에서 추가로 더 내려고요. 이 트리플 지금, 아, 지금 뭐, 함대 신호까지 올라가긴 했는데, 이걸 지금 당장 막기가 힘들어 보여요, 지금. <coughs> 지금 불멸자가 다 잡혔기 때문에 지금 언컨시어스 울트라리스크 굴까지 올라갔거든요. 울트라 나오면 울트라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. 아, 이거 지지가 나오겠는데요. 네, 지지. 수고하셨습니다. 현재 이 대 영으로 경기 가져가는